네, 사 주차 응용실험 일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오른쪽에 기판에 비팔일오공구 성덕화라고 저의 학번 이름이 적혀져 있고, 음, 현재 두 가지의 칩이 사용이 되었는데 오른쪽에는 어, 칠사일오삼 칩이 있고 왼쪽에는 칠사일오칠 칩이 지금 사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어, 두 칩 모두 지금 각각 주황색 선을 이용을 해서 어, 이 주황색 선이 이 선과 이 선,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으로 각각 각각의 칩에 브이씨씨와 그라운드를 연결해 주었습니다. 음, 우선 오른쪽에 있는 칠사일오삼 칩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우선은 음, 여기 입력값, 입력값에 해당하는 어, 지금 스위치가 모자라서 예, 그 디 제로, 디 원, 디 투, 디 쓰리 이렇게 이 네 가지의 입력값들이 어, 이 오른쪽 칠사일오삼 칩에 삼, 사, 오, 육 번 핀으로 각각 들어가고 있고 어, 이때 이 칠사일오삼 칩의 칠 번 핀과 구 번 핀이 각각 어, 출력값인데 이 칠 번 핀, 구 번 핀의 출력값이 왼쪽인 칠사일오칠 칩에 어, 현재 어, 각각 삼 번 핀과 이 번 핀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음, 또한 칠사일오칠 칩으로 넘어가 보면 칠사일오칠 칩에서는 어, 칠사일오칠 칩에 일 번 핀이 여기 제일 왼쪽에 있는 이 에스쓰리와 연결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어, 예, 어, 그래서 어, 칠사일오칠 칩은 일 번 핀과 이 번 핀과 삼 번 핀이 각각 이렇게 그 입력을, 입력값을 받아서 사 번 핀이 이 칠사일오칠 칩의 사 번 핀이 이 긴 초록색 선을 이용을 해서 마지막으로 최종 출력인 엘이디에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음, 네. 어, 그리고 어, 추가적으로 에스 제로와 에스 원 입력값은 각각 칠사일오삼 이 오른쪽 칩에 현재 어, 각각 이 번 핀과 십사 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상 마치겠습니다.